경주거리 1200m 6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과 외곽 쪽으로 8번, 9번, 10번. 초반 선두 접전 아주 팽팽한 접전입니다. 외곽 쪽 10번 천지리드가 조금 앞서고 있고 그 안쪽으로는 2번 황금부활, 3번 빛의 승리 따라 붙고 있습니다. 10번, 2번, 3번 순으로 순위 펼쳐져 있고 뒤쪽에서는 7번 다운의 여신, 9번 포레스트가 따라붙습니다. 안쪽에 있는 2번이 빠르게 따라붙으면서 10번 천지리더와 선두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10번 천지리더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2번 황금부활이 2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바깥쪽 3번 빛의 승리, 7번 다운의 여신이 치고 나옵니다. 2번이 뒤로 밀리면서 3번, 7번의 역주가 돋보이고 9번 포레스트도 가세합니다. 10번, 3번, 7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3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고 9번 포레스트가 4위로 2번 황금부활은 5위로 따라붙습니다. 안쪽 10번 천지리더, 3번 빛의 승리, 바깥쪽 7번 다운의 여신 세 마리 접전, 9번 포레스트 가세하면서 네 마리가 선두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안쪽 10번이 조금씩 밀리면서 바깥쪽 3번 빛의 승리가 선두를 이끕니다. 그 뒤로는 7번 다운의 여신이 바깥쪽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9번 포레스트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3번 빛의 승리가 잡고 있습니다. 3번이 선두, 9번, 7번 2위 싸움, 그 뒤쪽에서는 1번 거가의 꿈, 바깥쪽으로 5번 장대비가 따라붙습니다. 5번 장대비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선두는 3번 빛의 승리, 바깥쪽 5번 장대비가 2위까지 치고 나오고 있고 9번이 3위로 3번, 5번, 9번 앞서면서 결선 들어갑니다. 3번 빛의 승리의 결승을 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이면서 앞섰던 race였습니다. 막판 5번.